오늘은 말차 떡볶이 먹방. 침착맨님 보니까 나도 만들 수 있겠는데 해가지고 쿡방. 일단 그러려면 떡볶이 있어야겠죠? 우리 동네에서 가장 맛있는 떡볶이. 일단 이거 먹을까? 일단 일단 먹고 싶은데 나 배고픈데. 음, 음, Good. 이게 거기 상품명을 보니까 그냥 말차 떡볶이가 아니더라고요. 말차 크림 떡볶이인데 이 크림을 어디서 구하나? 이 크림 하려면 또 비싸잖아. 그래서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을 사면은 크림이 섞여 있다. 그리고 여기에 이거만 하면은 너무 심심하겠지? 해서 쿠팡에서 할인할 때 삼천 원에 사놓은 제주 스카이 말차 파우더. 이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떡볶이에다가 일단 넣어야 되나? 저 아이스크림이 아주 히트 같아요. 일단은 파우더 먼저? 한 요, 요 정도?
오이시크나레 오이시크나레.
요 정도? 너무 많다고요? 아니야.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이거 왜 색이 초록색이 안 되고 왜 검해? <laughs> 잠시만, 이거 왜 검해지냐? 야, 이거 색이 <laughs> 어? 일단 맛 일단 맛 테스트 좀 할까? 음, 음, 더 넣어야 돼. 약간 맛이 나긴 하는데, 음, 안 돼. 더 넣어야 돼. 아직 떡볶이의 그 단맛이 더 강해. 더 넣으면 좀 파래질, 초록색 될라나? 이거 색이 이게 맞나? 이거 어디서 하수도물 퍼온 것 같은데 비주얼이? 일단 맛 테스트. 오! 오, 말차! 음! 이거야! 말차 맛이 나! 으! 오, 말차 맛이 나. 어, 잠시만. 어, 내가 생각한 맛이랑 다른데? 근데 여기서 문제점이 뭐냐. 우리가 먹고 싶은 건 말차 크림이다. 그래서 크림을 넣어야 된다. 이걸 어떡하지? 이거 녹여야 되는데. <laughs> 이거 데코도 되고 좋네, 아이스크림이. 아! 아, 땅에. 아, 내 나무 썩는다. 전자레인지 돌려 그러고? 음, 말차 맛있다. 일단 떡 하나만 더 먹고. 어, 으, 으, 으. 음, 맛있. 어우. 일단 전자레인지 돌려 녹여야 돼. 가는 길에 떠올랐는데 그냥 안 녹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어차피 뜨거워서 잘 녹고 있는 것 같아. 이거 같이 먹어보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오, 이러니까 좀 비주얼 산다. 색이 초록이니까. 이렇게 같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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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 이거 맛있는데? 같이 먹을까? 아, 역시 크림이 문제였네. 아, 떡국 차가워도 맛있어. 떡은. 아, 역시 크림이 문제였네, 이거. 음, 음, 음. 으! 어, 뭐야, 갑자기 중간, 어, 중간에 갑자기 이상한 맛이 섞이는데? 캠도 이거 잡지를 못하네, 이거. 캠도 더러워서 포기했나? 근데 여러분, 분식하면 뭡니까? 떡볶이, 순대, 김밥, 튀김. 먹어줘야지. 일단은 김밥. 김밥. 돈이 없어서 엄마가 만들었길래 이참에 떡볶이 해야겠다 해서. 아씨, 엄마가 화낼 것 같아. <laughs> 아, 음.
음, 어, 어, 달, 어, 달다. 음, 천일공날이라고? 아니, 맛있게 먹어주면 되는 거지. 아, 그럼 나, 아, 음, 차가워. <laughs> 차가워. 야, 김밥 맛있다. 말차김밥 맛있다. 이제 또 튀김이 있죠? 튀김도 사왔다. 음, 이건 괜찮을 것 같은데? 단 거랑 단 거면 단단이니까 더 좋은 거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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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차가워. 아우, 차가워. 아, 왜 차가워? 아, 아, 왜 차가워, 고구마가. 아, 아이스크림 때문인가? 그리고 여기 떡볶이 하나. 음, 음. 전자레인지 돌리라고? 에이, 원래 말차 떡볶이는 따뜻한가? 그래요? 근데 내가 이거 다 먹어야 돼? 자, 아, 오뎅 떡볶이, 아. 아, 맞아요. <clears throat> 나 깜빡하고 안 한 게 있네. 인절미랑 팥이랑 해먹으면 더 맛있다. 인절미랑 먹으면 또 더 맛있다. 자, 맛있어 보이죠? 아, 인절미 차가워. 아, 인절 차가워. 이것도 맛있다. 인절미랑 하니까 그 말차의 쌉쌀함이 조금 중화된달까? 자, 이 숟가락은 이제 버리겠습니다. 아, 배부르네. 이게 먹다 보니까. 음, 배불러서 이거는 이제 얼려놨다가 내일 아침에 해동해 먹을게요. 왜 차가운 거 먹었는데 왜 몸에 막 땀이 나지? 클린한 이런 거 먹어야지. 응? 이런 것도 그냥 먹으면 안 돼. 왜 그러냐고? 아니, 진짜 맛있을 줄 알았는데. 아니, 내가 또 말차를 좋아하다 보니까 맛있을 줄 알았어. 아니, 근데 크림 없어서 아이스크림 넣는 아이디어는 진짜 천재 아니야? 그래, 여러분 맛있게 드셨죠? 예, 저는 이거 치우러 가겠습니다. 그래요.